다음 수를 큰 수로 차로 나열할 때 세 번째 수를 구하시오. 저는 수직선 그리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수직선을 그리겠습니다. 일단 얘는 1에 5분의 1이고 얘는 2에 4분의 1입니다. 마이너스 3은 이쯤이었고 2는 이쯤이었고 0.5는 이쯤이 되고 1에 5분의 1이니까 1만큼 갔다가 1만큼 갔다가 5분 한 것에 잠시만요. 1.2니까 1.2니까 한 2.1 되고 2.2 5분의 6일 되고 이쪽이 0.5고 이쪽 2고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이면 4, 2만큼 간 것에 2만큼 간 것에 네 조각 한 것에 1이니까 할 때 세 번째 함수를 구하시오. 얘는 음수이기 때문에 1로 가야 되군요. 2에 2만큼 간 것에 네 조각 한 것에 뭐 이게 한 2쯤 될 테네요. 2쯤. 이게 마이너스 4분의 9, 마이너스 4분의 9. 그럼 세 번째 오는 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일단 마이너스 3이 제일 작고 작은 수부터 나열해보면 마이너스 다음 큰 수부터 나열하라 했으니까 일단은 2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5분의 6, 그 다음에 2, 2, 5분의 6, 0.5, 마이너스 4분의 9, 마이너스 4. 잠시만, 2. 답은 세 번째 오는 수는 일단 0.5. 맞았습니다. 2, 5분의 6, 0.5. 세 번째 오는 수는 0.5이다. 감기가 너무 심한 관계로 녹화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책 소개하자면 디딤돌에서 디딤돌 수학 개념 기본 중에 2022년 개정 교육과정을 공부 중입니다.